안녕하세요. 신용호비결 제이십 강 진행하겠습니다. 어, 요조 선천일기 태을금화종지 소요결 그리고 백일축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소요결 지난 시간에 이제는 한 부분 이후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는 내용을 보면은 여다지문의 지도리, 여다지문의 지도리다라고 하는 건. 그래서 그거를 이제 축이라고 하는데요. 축이, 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축이 할 때 요, 요 추가 그 지도리라는 건데, 지도리는 여러분이 문을 열고 닫으면은 그, 그 끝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게 문문자인데, 이렇게 여다지 문으로 이렇게, 요게, 요게 지도리죠. 요게 지도리. 모두 지도리. 그러니까 요게 우리를 따지면은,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해놓으면 요게 두 개, 두 개의 그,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요게 이렇게 지도리가 되는, 이렇게 지도리가 이렇게 두 개의 기둥, 그러니까 이게 이제 두 개의 문의 기둥, 기둥이 되는 게 이제는 그, 어, 지도리가 되고, 요게 이제는 여기 가운데가 일곱 개의 차크라가 열리고 닫히면서, 어, 되는 거니까 이게 여다지문으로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문자를 갖다 놓으면은 이거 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문을 열고 닫으면서 올라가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요 양쪽에는 요게, 요게 지, 요게 지도리다 이거죠. 하면은 열고 닫는 게 요게 하나는 요거는 태양, 요건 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문 문자, 문자를 보면은 요 부분 있죠. 요게 이제 태양이 되고, 어, 태양, 해와, 어, 달이다 이렇게 표현하게 돼요. 어, 달. 그러면 여기 이제는 이걸 이렇게 가져가면은 이렇게 되겠죠. 해, 해와 달이, 해와 달이 합쳐져 나가는, 작용하는 그 과정이죠. 여기죠. 해와 달이 이렇게 간다. 그런. 이렇게 할 때에 문이 열고 달리는 이 축이, 축이는 두 눈에 모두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요 회는 오른 눈, 오른, 오, 오른 눈, 그러니까 오른쪽 눈에 해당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오른쪽 눈이고, 요 달은 왼쪽 눈이다. 그러면 여러분 눈으로 보면은 왼쪽 눈이다 라고. 그러니까 여기 그, 이 제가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해온 게, 여기 이제는 그, 구궁도로 보면은, 구궁도로 보면은 여기 그, 요 리괴가, 리괴, 구궁도 요 부분에 해당되는 게 구자화성, 화성, 불이잖아요. 불이 있어서 빛을 발하는데, 에, 여기가 그 리괴, 그러니까 이 리괴가 제가 상징이 눈이라고 그랬습니다. 눈. 그 다음에 이거는 감괴, 이거는 상징은 귀, 우리 귀에 해당된다 그런 얘기죠. 귀 상징이 그렇게 되는데 감리교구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라 그래서 그때 이 두 눈을 가지고 두 눈을 가지고 어, 이렇게 비추어 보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비추어 보는 것이다. 그래서 두 눈이 두 눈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 그림이 되겠죠. 이렇게 비춰 보면은 어, 이렇게 이게 태양에 해당되는 오른눈, 달에 해당되는 왼눈을 가지고 하면 여기 하나가 생기, 이렇게 또 우주의 원천으로부터는 빛과 합해가지고 이렇게 에, 여기 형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제삼의 눈이 이렇게 형성되는 개념으로 이렇게 올라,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마치 태양과 달의 그 운행, 두 개의 수레바퀴의 그 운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이 두 개의 수레바퀴가 이렇게 구르듯이 우주자연의 운행 변화가 수레바퀴 구르듯이 굴러나간다. 그래서 굴러나가는 거죠. 이렇게 굴러나가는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우주자연의 운행 변화가 어떤 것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이 축이라는 여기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계속 운행을 하면서, 운행을 하면서 서로 반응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개념으로 이렇게 그 운행을 하는 것이지 고정된 게 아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그래서 이게 축이라는 개념이 이 문, 문의, 문의 양쪽 지도리, 여다지 문의 양쪽 지도리, 요거, 요게 바로 추, 추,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요 자체가 축이라고 하는. 그래서 사실은 이거 두 개의 수레바퀴라고 하는 거죠. 축이라고 하는 게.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요거네. 근데 이것이 오른 눈, 왼 눈, 태양의 눈, 달의 눈, 그렇게 된다는.
그리고 그 눈은 바로 리계니까 리계의 하늘의 천을이, 그러니까 태을구상을 보면 하늘의 새가, 봉황이, 하늘에 날아다니는 봉황이 물속으로 들어오는 거야. 태을, 물속에 들어와서 태을, 새끼 봉황으로, 알로, 새끼 봉황의 알로, 새끼 봉황이 들어가 있는 알로 이렇게 구성되는 게 바로 천을이 하늘에, 하늘의 빛이 땅속으로 들어와서 여러분의 몸 아래쪽으로 들어와서 태을을 구성한다라는 이치다. 그것은 리계가 두 개의 양효가 요, 여기 양효와 합해지는 것이고, 두 개의 음효와 요 음효 하나와 합해져 나가는 그 감리교구 현상을 한다, 일어난다는 거다. 그래서 육근이나 칠규의 광명이 갈무리 되어 있다. 이렇게 돼. 그때 우리가 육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육근, 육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은 몸 안에서 이제 신태 영화가 결태가 되는 거니까 이것이 우리가 안이비설신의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하는데, 육근은 안이비설신의. 그러니까 여러분의 감각기관이 형성이 돼서 몸이 만들어져 나가는데, 그것이 안이비설신의라고 하는 것은 안은 눈이잖아요. 이는 귀, 비는 코, 설은 혀, 신은 몸, 의는 어떤 뜻 있자니까 이거 안이비설신의가 이게 그러니까 육체를 만든 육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육체, 그러니까 육체가 육이다라고 하는 육체, 육근이다. 이게 육근. 그런데 이, 어, 이 바로 그 안이비설신의를 가지고 있는 이 육체가 형성돼 나가는데, 이 육체가 이것이 바로, 어, 우주의 근원의 뿌리가 되는 존재니까 이것을 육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죠? 이 육근. 그러니까 어떤 근본적인 세계에서 어떤 육, 여섯 개의 요소, 그래서 감각기관들이 형성하는 육체가 구성되어 나오니까 이것을 육근이다. 그러니까 요 존재를 가지고 육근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칠규다, 일곱 개의 구멍이다라고 하는 표현. 그래서 일곱 개의 구멍이라는 것은, 어, 칠규, 칠규라는 것은 사람들이 보통 이게 해석을 할 때는, 어, 여러분의 얼굴을 보면은 눈구멍 두 개, 콧구멍 두 개, 귓구멍 두 개에다가 입구멍 하나가 있으니까 일곱 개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걸 일곱 개 구멍으로 얘기하는데, 아, 그런 개념보다는 여기가 지금 일곱 개 차크라니까 일곱 개 차크라의 구멍이 지금 웜홀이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걸 칠구멍, 칠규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일곱 개 구멍, 일곱 개 구멍에서 육근이 형성돼 나오는 거니까, 그 근원의 세계에서 형성돼 나오는 거니까 이게, 이게, 이게 일곱 개 차크라가 칠규라고 하는 본래 의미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육근이나 칠규, 육근 칠규의 광명이 갈무리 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떤 빛이 갈무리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여기에 빛이 갈무리 되어 있다는 거는 빛이 응집이 되면 뭐가 되냐? 갈무리 되면 불이 되는 거죠. 광명이 갈무리. 이게 불, 불꽃이 되는 거죠. 불꽃. 불꽃이 타오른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저 여기서 이제 불이 타오르는 거죠. 불꽃이 타오르는 그런 개념이니까 이것을 우리가 어, 기독교 계통에서는 요한계시록에서는 일곱 촛대 그렇게 표현한 거죠. 일곱 촛대. 일곱 촛대다. 그리고 그 촛불이 계속 타올라야 되니까 그런 어떤 이런 감리교구 현상으로 사실 기름이 생산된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 이게 물이잖아요. 이건 불이고 이건 물이니까 물 속에 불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그 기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알코올 같은 거라든가 뭐 석유 같은 거, 뭐 기름 같은 거, 뭐 음, 그런 것들이 다 그래서 올리브, 그래서 올리브 기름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올리브 기름. 올리브 기름으로 어, 그 메시아라고 하는 거, 메시아라는 존재는 그 어떤 구원자, 구원자는 어, 저, 저, 저 서쪽 그 기독교 계통에서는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이, 이 자, 이, 이 존재가 뭐예요? 사실 이 존재가 기름 부음 받은 자죠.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을 부음을 받아가서 여기서 촉 불이 타오르면서 만들어져 나오는 거니까 사실은 이게, 이게 메시아죠. 이게 기름 부음 받은 자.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받은 자. 이렇게 되는. 그래서 이제 촛불이 계속 타오르니까 그게 감리교구 현상으로 기름이 생성되는 거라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개의 양효를 이용해서 안에 양효와 합하는 것이고, 그리고 음효, 이쪽 음효와 이쪽 음효 두 개가 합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요거는 태양이고, 감, 리게는 태양이고, 요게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요걸 구자화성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일백수성이다 하는 거는 달이고 요거는 태양이다. 그러니까 요건 초승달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제 다, 태양이 달을 비추면서 비추면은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수행을 할 때 빛몸 활성을 수행할 때 우주의 원천 태양을 받아들여 가지고 이렇게 쭉 두 눈을 사용해서 내리는 것 자체가 아, 그 태양과 달이 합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뜻하는 거니까, 여기서 그 요, 요걸 태양이고 요걸 달이다 하면서 뭐가 되냐면은 여기서 원래 이 태양과 달은 근원이 하나다 여기 있습니다. 일월원, 원래 일물 하나의 물건이다. 그러니까 태양과 달은 해와 달은 원래 하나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의 광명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 태양과 달이라는 그 두 개의 광명체는 원래 하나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 그러니까 우주에는 원래 하나. 그러니까 이 지금 여기로 보면은 태양과 달이 원래는 요거 하나였다는 거죠. 요거 하나에서 이렇게 갈라져 나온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우리가 현상적인 그 세계에는 원래가 우주의 근원에는 이렇게 하나, 그러니까 하나의 눈이 있었다거나 하나의 눈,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전시안이라고 하는 모든 것을 보는 전시안에서 태양과 달로 갈라져 나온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태양과 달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세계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인데, 앞으로 오는 그 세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신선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태양과 달이 합해진 세계, 요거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요렇게 요거 하나로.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전시안이 나오는 거죠. 요, 요게, 요게 전시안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눈으로 표현하는, 표현해 준다. 원래는 두 개, 하나였고 그게 갈라져 나왔다가 다시 하나로 돌아간다. 예, 여러분이 우주의 원천적 존재가 될 때는 하나의 눈이 된다. 그렇게 할 때 원래 이게 두, 하나였는데 두 개가 됐다. 두 개가 된 이유는 이렇게 두 개가 된 거다. 이런 거죠. 이렇게 두 개가 돼가지고 요게 리계가 태양이고 감계가 달인데, 결국 여기서 천근월굴, 천근월굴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요걸로 보면은 이쪽에 요게, 요게 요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보면은 요게 요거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요거고, 요게 요거다. 이렇게 할 때에, 이렇게 할 때 요거를, 어, 가령 뭐, 어, 어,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요 가운데 거, 가운데 게 지금 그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양중의 음, 요게 월굴이고 요게 월굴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태양이고 달이니까 요게 요 검은, 검은 거 있잖아요. 요 검은 게 사실은 요 달이잖아요. 달의 요소니까 요게 월굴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게 월굴. 그 달의 굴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게 월굴이고 요게 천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남성의 성기고 이것은 여성의 성기가 되는 거예요. 요게 안에 있는 게. 그래서 이게 서로 교접돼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요거와 천근 월굴이 연결돼 있는 상태. 그게 바로 천근 월굴 한 왕래 하는 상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두 개가 어떻게 돼? 이 태양과 달이 하나가 되, 하나가 되는데 어떻게 하나가 돼 있냐면은 월굴과 천근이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붙잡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개가 끼어져 있는 상태래. 요, 요거로, 그러니까 요게 뭐예요? 사실은 요게 남성의 성기야. 요거는 뭐야? 여성의 성기야. 그래서 이거를 리게를 중녀라고 하는, 중녀, 여자라고 하는 중녀. 여자의, 여자의 구멍. 그 다음에 이것은 중남, 남성의, 남성의 성기. 그래서 이렇게 끼어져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그것은 뭐야? 우리가 얘기하는 한마디로 섹스 그 상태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늘과 태양과 달이 이렇게 하나로 합해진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방식으로 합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나눠져 있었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음양이 나눠진 거는 이것이 갈라져 나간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세계는 우리가 음양, 태양과 달이 나눠진 거고, 이제 새롭게 우리가 그 신선이 된다, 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게 하나로 합해가는, 합하는 상태, 합해서 가는 것이다. 합해가는 상태, 감리교하는 그런 상태로 가는. 그래서 우리가 그 해 가운데 품어져 있는 그 어두운 부분이, 요 어두운 부분이, 요 양에 있어서 태양의 기운의 어두운 부분이 참다운 달의 속 알맹이로, 그것이 달굴이라고, 월굴이라고 하는 것으로. 그리고 바로 달 가운데 있는 부분이, 흰 부분이, 요 부분이, 그러니까 달에는 뭐야? 우리가 태양에는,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폭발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폭발하지 않고 우리가 하늘에 있는 태양을 보면은 태양이 동그란 모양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게 왜 유지하고 있어요? 그게 빛이 방출하고 있는데도 왜 유지가 되냐면은 그 빛의 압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유지하는 건 뭐야? 가운데 잡아당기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하는 건데, 가운데 중력의 요소가 있다고 하는 얘기예요. 중력, 그렇지. 중력. 어, 중력이 있다고 하는 중력. 중력이 있으니까 그 태양이 터져나가지 않게 잡아당기고 있는 중력, 그것이 월굴이고, 그 다음에 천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 태양의 빛에 의해서 달은 어때? 반사해가지고 하얗게 빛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얀 부분, 그 하얀 것을 가지고 우리가 천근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태양의 빛을 받아서 그 하얗게 빛나는 반사되는 그 부분이 그 천근에 해당돼가지고 그게 원래 태양으로부터 온 거잖아요. 근데 온 거니까 그것을 다시 합하면은 원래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와 같이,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하얗게 빛나는 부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서 해와 달이 나누어 버리면 각각 반 개씩 그치게 되고 합하여야지만 한 개의 온전한 덩어리로 이루어지니까 이것은 마치 홀 아버, 홀 아비와 홀 어미가 각각 홀로 살면 가정을 이루지 못하지만은, 어, 그 하나로 합하면은 지아비와 지어머니가 돼서 하나의 가정을 이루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합하는 거는 가정을 이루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하나로 합해서 가정을 이뤄서 자식을 낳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자식을 낳아야지, 낳아야지 그 가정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와 같은 과정이다. 이런 얘기죠, 이게.